가영아, 이, 이것 좀 붙여봐라.
아휴, 파스만 붙이지 말고 병원을 가라니까.
병원 가봐야 뭐 뭐 이 수술이나 하라 쿠고 내 몸에 칼 대면 안 된다. 우리 엄마가 나 시집 올 때 난리 난리 치거든. 네가 맹동 미용실로 가야지 와 시집을 간다 쿠냐고. 앉아 기회가 있을란가 모른다.
웃으면 돼? 하하. 근데 할머니는 엄마 보고 싶어?
보고 싶지 말이라고. 내 시집와가 일 년도 안 돼서 돌아가셨거든.
아니, 할머니 엄마 말고 내 엄마. 할머니 딸.
갑작스러운 가영의 물음에 당황하는 할머니인데요. 가영이를 자신에게 버리고 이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찾아오지 않았던 딸을 가슴에 묻고 살아가고 있었죠.
망할년.
보고 싶구나.
이십 년 동안 매일 그리워했던 그 얼굴. 그토록 보고 싶었던 딸의 모습을 멀리서나마 보게 되는 할머니였죠.
엄마는 분에 넘치는 엄마를 가졌네. 열받게.